대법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삼 일 선고 이공일구 두 오육사일팔 판결. 사건명 증여세 부과처분 취소. 다수의 공익법인 등이 같은 날 동일한 주식을 출연받았더라도 그 출연이 시간적으로 선후관계에 있는 경우 해당 출연으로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사십팔 조 제일 항에 따른 증여세 과세가액 불산입 한도를 초과하는 부분이 있는지는 각 출연 시점을 기준으로 관련 법령에서 정한 주식을 합하여 개별적으로 판단하여야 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구 상속세 및 증여세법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법률 제일삼오오칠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상증세법이라 한다. 구상증세법 제십육 조 제일 항, 제사십팔 조 제일 항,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이천십육 년 이월 오일 대통령령 제이육구육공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상증세법 시행령이라 한다. 구상증세법 시행령 제삼십칠 조 제일 항, 제이 항, 제칠 항의 내용과 규정체계 등에 비추어 보면 다수의 공익법인 등이 같은 날 동일한 주식을 출연받았더라도 그 출연이 시간적으로 선후 관계에 있는 경우에는 해당 출연으로 구상증세법 제사십팔 조 제일 항에 따른 증여세 과세가액 불산입 한도를 초과하는 부분이 있는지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각 출연 시점을 기준으로 관련 법령에서 정한 주식을 합하여 개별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이와 달리 다수의 공익법인 등이 같은 날 출연받은 주식을 모두 동시에 출연된 것으로 의제하는 것은 허용될 수 없다. 구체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구 상증세법 제사십팔 조 제일 항 제일 호 및 구상증세법 시행령 제삼십칠 조 제칠 항 제이 호, 제삼 호는 공익법인 등이 출연받은 주식이 증여세 과세가액 불산입 한도를 초과하는지 여부를 판단할 때 출연 당시를 기준으로 관련 법령에서 정하는 일정한 주식을 합산하도록 정하고 있다. 따라서 같은 날 다수의 공익법인 등에 출연된 주식이라 하더라도 그 출연의 시간적 선후 관계가 확인된다면 각 출연 시점을 기준으로 합산 대상 주식을 확정하는 것이 타당하다.
둘째, 구 상증세법 시행령 제삼십칠 조 제일 항 제일 호는 공익법인 등이 출연에 의하여 주식 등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그 취득일을 기준으로 증여세 과세가액 불산입 한도 초과 부분을 계산하도록 정하고 있다. 그런데 같은 항 제이 호는 공익법인 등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 등을 발행한 내국법인이 자본 또는 출자액을 증가시키기 위하여 발행한 신주 중 공익법인 등에 배정된 신주를 유상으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그 취득하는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 또는 사업연도 중 상법 제삼백오십사 조의 규정에 의한 주주명부의 폐쇄일 또는 권리행사 기준일을 기준으로, 제삼 호는 공익법인 등이 보유하고 있는 주식 등을 발행한 내국법인이 자본 또는 출자액을 감소시킨 경우에는 감자를 위한 주주총회 결의일이 속하는 연도의 주주명부 폐쇄일을 기준으로 증여세 과세가액 불산입 한도 초과 부분을 계산하도록 정하고 있다. 구 상증세법 시행령 제삼십칠 조 제일 항의 이러한 규정 체계와 내용에 비추어 보면 위 규정은 공익법인 등의 주식 취득 등의 원인에 따라 증여세 과세가액 불산입 한도 초과 부분을 계산하기 위하여 발행 주식 총수 등을 정하는 기준일을 정하고 있을 뿐이다. 따라서 위 규정을 근거로 같은 날 출연된 주식을 동시에 출연된 것으로 의제할 수는 없다. 달리 같은 날 출연된 주식을 동시에 출연된 것으로 의제하는 규정을 찾아볼 수도 없다. 셋째, 출연자는 다수의 공익법인 등의 주식을 출연하는 경우 증여세 과세가액 불산입 한도 등을 고려하여 각 공익법인 등에 대한 주식의 출연 시기와 순서를 자유롭게 정할 수 있다. 출연자가 증여세 과세가액 불산입 한도 등을 고려하여 주식을 순차로 출연하였음에도 그 출연이 같은 날 이루어졌다는 이유만으로 출연자의 의사를 무시한 채 각 주식이 동시에 출연된 것으로 의제하여야 할 합리적인 이유를 찾기 어렵다.